안녕하세요, 마블쟁입니다. 인피니티워 그리고 앤트맨 앤 와스프가 끝나고 마블 팬들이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일이 있었습니다. 바로 지금까지의 마블 영화에서 누가 더 많은 살생을 했냐는 것이었는데요. 이 주제가 떠오른 이유는 한 해외 매체에서 스파이더맨과 와스프 이 둘만 지금까지 엠씨유에서 아무도 죽이지 않았다는 사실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면 역시 누가 가장 많은 살생을 했을까도 궁금하겠죠? 마블쟁이 지금 출발합니다. 이 주제가 화두에 오르면서 주인공이 된 히어로는 아이언맨과 페퍼 포츠입니다. 아, 물론 빌런, 악당들의 살생을 이야기하는 건 아시죠? 지금까지 엠씨유 영화들에서 빌런을 가장 많이 죽인 캐릭터는 놀랍게도 토니스타크의 아내 페퍼 포츠였습니다. 페퍼 포츠는 세 명의 빌런이 존재했던 아이언맨 프랜차이즈에서 두 명의 빌런을 죽음으로 몰아넣었는데요. 잘 믿기지 않지만 정작 토니스타크는 아이언맨 프랜차이즈에서 한 명의 빌런도 죽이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럼 직접 한번 확인해볼까요? 아이언맨 일의 빌런이었던 오베디아, 아이언 몽거는 토니와 전투를 하지만 결국 그를 스타크의 거대한 아크 리액터로 떨어뜨려 죽음으로 몰아넣은 건 바로 페퍼 포츠였습니다.
I am the Mandarin!
What? Oh, what are you mad at me?
이 장면은 정말 명장면 중 하나죠. 개인적으로 영화를 보면서 너무 터프하고 멋있어서 놀랐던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. 이 씬은 아이언맨 쓰리의 빌런 알드리치 킬리언을 익스트리스 때문에 강해진 페퍼 포츠가 폭탄으로 빌런을 없애는 장면이었습니다. 아, 뭐 아이언맨 투의 경우에는 빌런 안톤 방코는 스스로 죽음을 택했기 때문에 이 정말 페퍼 포츠가 아이언맨보다 더 많은 빌런을 죽인 것이 되네요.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서도 등장한 페퍼 포츠는 이젠 토니 스타크와 결혼도 하며 이제는 아이가 생긴다는 말까지 영화에 나왔습니다. 아이언맨 일부터 마블을 본 팬으로서 정말 감회가 새롭네요. 페퍼 포츠 역을 맡은 기네스 펠트로는 어벤져스 포에서의 출연도 확정되었으니 이 앞으로의 더 큰 활약을 기대해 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마블쟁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